경수랑 백현은 친한 친구예요. 어느 날 경수가 이렇게 말했어요. 야, 우리 12시에 학교에서 만날래?
왜?
날씨도 으스스한데 난 한번 귀신 보고 싶은데.
헐, 난 무서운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12시에 학교 와서 귀신 봤다는 애들 많잖아.
오, 재밌겠다.
그래서 그날 밤 백현과 경수는 밤 12시에 만났어요. 제법 으스스한데?
그러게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게. 아, 잠깐만. 야, 우리 제일 안 무서운 도서관으로 가자.
그래.
그리고 백현과 경수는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야, 저기 우리 말고 다른 사람도 있잖아.
없는데?
어, 아까는 있었어.
야, 분필 쓰는 소리 안 나?
어, 그러게.
가보자.
그래. 그래서 백현과 경수는 분필 소리가 나는 교실로 향했습니다. 이 교실 아니야?
어, 여기 우리 교실인데?
칠판에 뭐가 써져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이럴 줄 알고 후레쉬를 가져왔지.
야, 놀아줘라고 적혀있어.
아!
왜 그래?
누가 내 발목을 잡았어.
튀어. 그때였어요. 퇴근한 줄 알았던 경비실 아저씨와 부딪히고 말았어요.
아, 누구야? 왜 그러니? 이렇게 늦은 밤에.
꺼.
경수야, 야, 일어나.
아.
여기서 뭐하니? 빨리 집에 가지 않고.
경비실 아저씨였구나.
야, 집에 가자.
그 다음 날이었어요. 경수와 백현도 여느 때처럼 등교를 했어요.
경비실 아저씨께 인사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래, 어제 감사했는데.
경비실 아저씨, 그래, 안녕?
어젯밤에는 정말 감사했어요.
무슨 소리니? 네? 어젯밤에 학교에 계셨잖아요. 무슨 소리니? 어제는 내가 아파서 학교를 아예 안 왔는데?
그러면 어제 그 아저씨는 뭐지?